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결
스승입니다. 반갑습니다.
끝나지 않.
플딱아재입니다. 상대 top 우두루 나왔고요. 네, 숨어 있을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자, 요런 식으로 해주면은 라인이 당연히 당겨지겠죠. 자, 라인을 가장 쉽게 당기는 법.
난 죽음을 몰고
와, 저게 막타가 안 쳐지네. 장판 데미지 말 안 되고 살짝 빠져주면서. 자, 댓글에 이제 장문의 댓글로 막 이렇게 사연을 적어가지고 이제 11월 8일에 생일이시라고 댓글 적어주신 우리 키싱 구라미 선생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근데 저는 얼마 전에 10월 26일 날이 이제 제 생일이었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우리 선생님이 아무것도 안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뭐라도 해주십시오, 선생님. 댓글에 뭐 축하를 해주시던지 슈퍼챗을 쏘든지 선생님도 이제 알아서 하셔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광명이 없.
자, 일단 우두루 상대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뭐 장판 나서스를 하든 농사 나서스를 하든 아무것도 못해, 얘 상대로는. 그냥 숨만 쉬십시오. 죽지 않는 것에 감사하고 파밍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개사기 챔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자, 그래서 우디르를 상대를 하려면은 결국에는 체급이 강해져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야무지게 농사를 지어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야무지지가 못하죠.
시야만의
자, 야무지게 스택을 쌓아가지고 체급을 올려야 됩니다. 예, 우디르는 이제 정말 치사하고 더러운 챔프인 게 지가 쫓아오고 싶을 때는 얼마든지 쫓아옵니다. 근데 지가 도망가고 싶을 때도 얼마든지 도망을 가. 근데 우리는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뭐다? 개사기 챔프다.
초월한
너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요새 저거 그 뭐시기냐, 그 태블방 비슷한 템 있잖아요. 그거 우디르랑 볼베가 좋아하는 거. 요새 그거 가는 게 유행이더만. 응? 그거 가면은 막 쉴드가 막 없어지질 않더만요. 개사기 챔프.
과거는 미래를 거울이
개사기 챔프의 개사기 템. 빨리 너프 부탁합니다, 라이엇. 죄 없는 나서스만 괴롭히지 말고 우디르, 볼리베어 이런 것들, 아무리 때려도 죽지 않는 저런 것들 좀 너프 하십시오. 진짜 때리면 죽어야 될 거 아니야. 죽질 않아. 이게 말이 됩니까?
내 심판이
자, 대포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근거리 깔끔하게 놓쳐주면서 이제 슬슬. 아, 이거 브라이어면 잡을 수도 있겠다. 브라이어면 딜이 나오니까 잡을 수도 있겠다. 평타. 아, 역시나 못 잡는구나. 이런. 아, 미안하다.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나는 빠질게.
퍼스트 블러드.
와!
보내준다.
어케 잡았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우디는 진짜 개사기 챔프네요. 둘이서 이렇게 때리는데 죽을 생각을 안 하네. 죽을 생각을 안 해. 아니, 브라이어 아니고 진짜 뭐 마오카이나 세주아니 이런 거였으면은 저거 진짜 60년 동안 때려도 못 잡았겠네요.
삶과 죽음 그 사이에
개사기 챔프. 자, 너프가 시급합니다, 우디르. 라이엇 보고 있나? 저런 개사기 챔프를 너프를 해야 이제 밸런스 패치를 잘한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겁니다, 라이엇. 정신 차리고 패치를 하기 바랍니다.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아유, 오지 마세요. 라인이나 좀 빨리 밀어주세요. 좀 받아 먹읍시다. 아, 잠깐만요. 아, 갈게, 갈게. 아, 마나 없다. 큰일 났다. 아, 마나 없다.
너희들의
자, 최대한 기발로 버텨주면서, 그렇지, overfarming이나 해라. 서로 편하게 가자. 그렇지. Overfarming 많이 해라. 자, 편하게 체력 회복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숨통이 트이네요.
끝나지 않는다.
자, 계속 타워 앞에 붙어 있었으면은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지가 알아서 overfarming을 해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고맙다. 자, 나서스 체력 회복 개사기. 자, 점점점 체력이 차고 있죠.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 하지만 마나는 차지 않는다. 자, 그래도 굉장히 파밍이 달달하고. 아, 마나가 없어서 <laughs> 당겨 먹읍시다.
영국의 시간이
마나가 너무 없네요. 아, 이 자식 날강도 하러 왔네. 와, 이 자식 때릴 마나가 없다. 마나가 없어. 자, 이런 날강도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나서스 똥쓰레기 챔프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눈 뜨고 코 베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능이 좀 있으신 형님들은 이제 나서스를 안 하겠죠.
아무 의지 없이 광명을
아, 잠깐만, 좀 숨어 있었네. 아, 죽었다, 이거 죽었다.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살짝 빠져주면서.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됐다, 됐다. 거기서 또 피즈가 기어 나오네, 이거.
저들의
아, 요번에 집 갔다 와서 한번 싸울라 그랬는데 이거 유채 없으면 또 못 싸우거든요. 조졌네요. 하루 종일 짱 박혀서 모내기나 해야 되겠네요. 자, 이제 드디어, 네, 풀피로 마나도 채워와서 다시 새로운 기분으로 농사 지어주면서, 자, 언젠가는 캐리하겠다는 일념, 그 일념 하나로 까비.
시대를
자, 합류만 못하게 합시다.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자, 언젠가는 나서스가 이기는 날이 오겠죠. 예, 명색이 왕귀 챔프인데 언젠가는 오겠지. 대가리. 자, 리신이 올 거거든요?
나미야,
자, 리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빠져야 됩니다.
전 존재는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안 오네요. 자, 리신 턴 한번 싹 빼면서 도망 나갈라 했는데 이걸 안 오네. 확실히 리신은 눈이 없는 것 같습니다. 먹어주면서 슬로우 걸어놓고, 아, 딱 달라붙지 마라. 남자 안 좋아한다. 딱 달라붙지 마라. 대가리. 딜은 좀 나오는데 이거? 아, 저 자식 진짜. 와, 지 붙어서 때리고 싶을 때는 진짜 개같이 엉겨붙으면서 지 도망갈 때는 그냥 개같이 도망가네. 이런 더러운 챔프. 대가리 이걸 왜 들어오냐. 바보 아니야?
슈리마, 멸망할 운명이었.
이걸 지가 와서 죽어주네. 자, 조금만 버텨서 텔 타고 옵시다. 아, 하지마라, 하지마라, 하지마라. 자, 기발 체력 회복 말 안 되고. 아, 잠깐만요. 한 대만. 여기서 궁을 켜서 버텨주면서 개같이 따라가서 대가리, 대가리, 설마 유치한데 못 잡겠어? 대가리? 설마 못 잡겠어? 슬로우 걸어주면서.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못 잡으면은 저 롤 접을라 그랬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이거 도망갔으면은 롤 삭제, 계정 삭제 다 하고 이제 새 삶을 살려고 했는데 이걸 라이엇이 막네. 그래서 저는 이제 롤 협곡을 떠날 수가 없다. 잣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아우, 여기에 포탑 골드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대머리.
아유, 포골만 있었으면 한 3칸은 깐 건데 너무 아쉽네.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자, 이제는 유체화가 없기 때문에 싸우면은 못 잡거든요. 가급적이면 이제 교전이 일어났을 때 궁을 켭시다. 예, 어차피 혼자서는 우디르를 못 잡는다. 오지 마라 이 자식아. 집 좀 가자. 집 좀 가자. 어? 대가리. 자, 근데 사실 우디르 입장에서는 집을 보내면 안 되겠죠. 집 가서 템 사오면은, 어? 아, 핑 찍고 오지, 브라이어 형님. 못 봤네. 아, 너무 아쉽네. 자, 이거 빠지는 게 낫지 않나? 나 mana가 너무 없는데. 아유, 궁각이 이쁘긴 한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디르 잡자, 우디르. 대가리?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바드스턴 너무 좋고.
적이 미쳐
죽으세요, 좀. 죽으세요. 제발. 제발 죽으세요. 아니, 아무리 때려도 피가 안 달아, 이거. 와, 피가 더 차네, 이거? 와, 이제 치감 없으니까 죽질 않네, 죽질 않아.
지켜보고 있었다.
아, 이거 하지 말자니까, 이거. 아니, 여러 명끼리 싸우면은 우디르를 아직은 못 잡습니다. 치감도 없고 방관도 없어가지고. 이거 한 번만 막아줘라, 바드 형님아. 텔 타고 올게. 아, 진짜. 요번 한 턴만 안 싸우고 템 사왔으면은 그냥 다 잡는 건데, 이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을 가라, 자식아. 집을 좀, 제발. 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좀 돌아가라. 슬로우 걸어주면서 대가리. 아니, 쉴드가 너무 많이 차잖아, 인간적으로. 어? 치감을 가도 안 죽네, 이거. 뭐 이런 챔프가 다 있어, 이거. 좀 죽으세요, 좀 제발. 와, 선생님들 그냥 우디르를 하십시오. 이거 진짜 저 사람 새끼가 아니네요, 저거. 짐승 같은 생존력이다.
파괴되었습니다.
대가리다, 이 자식아. 대머리다. 바로 찍어주면서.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제라스 이 자식 브라이어한테 스턴을 넣는다고? 이거 나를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이거. 대가리 바로 찍어주면서 슬로우 딱 걸어주면서 대가리 보호막 쓰면 어쩔 건데. 대가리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피즈 대가리 제발. 그렇지. 아, 나이스 샷. 상당히 깔끔하게 에이스 띄웠죠. 자, 요런 식으로. 자, no death의 신화는 계속된다. 아, 아까 진짜 치감칼만 사왔으면 그때도 우디를 잡은 건데 진짜. 아, 돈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까. 너무 아쉽네요.
간에 지나가는
자, 우디르 개사기 챔프인데 어쩌면은 나서스가 더 사기일 수도 있어. 어쨌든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다? 저다. 그것이 바로 나서스, 풀딱아재의 농사 나서스다, 선생님들. 자, 바로 필멸자 올려주면서 우디르만 조지겠습니다. 자, 전령 가자. 자, 리신 잡고 전령 가자. 슬로우 걸어주면서, 뭐야 이거. 아, 잠깐만요. 아, 차렷 자세 뭔데 이거. 아, 이 자식 리신이 미끼였네. 와, 강가에 리신 미끼 던져놓고 벽 뒤에 다 숨어 있었네. 와, 이걸 이런 책략을 제대로 당했네. 자, 이거 쳐돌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다 잡아라 이거. 바드 하나 죽었으니까 네 마리는 잡아야 이득이다. 자, 빨리 따라와라 나를. 개같이 달려주면서 슬로우. 여기 숨어있는 너. 자, 상대가 제일 많이 뭉쳐있는 곳으로 싹 들어가서 대가리 비벼주면서 슬로우 대가리 부비부비. 아, 너무 느려지고 진짜. 그렇지. 와, 스킬 연계 말이 안 되고요. 앞에서 막아주면서 갑바로 버텨주면서 나서스의 등판 너무 듬직하고. 자, 뒤로 싹 진입해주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슬로우 막다른 골목이다 이 고등어 자식아. 아, 진짜 이거 속박. 리신 슬로우 걸어주면서 대가리 바로 날려주면서. 아, 이 자식들 사거리 진짜 뭐 보여야 잡지 이거 안 보이는 데서 자꾸 미사일을 날려 이거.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바로 합류해주면서. 그렇지, 우두로 쳐맞느라고 정신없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바로 철거해주면서. 자, 침착하게 지금 모두들 흥분해 있거든요. 침착하게 철거부터 해줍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네 마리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라스 일로 와라 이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철거해주면서. 제라스 그러다 죽는다 너 진짜. 슬로우 걸어놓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저거는 한 번만 선처하고 다음에 잡읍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거머리 자식도 붙었네요. 아, 땀냄새 겁나 나네.
자, 브라이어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자, 옆구리 싹 치고 들어가면서 대머리, 대가리 바로 두피 마사지 해주면서. 아, 뭔 서렌이요. 서렌 칠 거면 진작 치던가. 아, 이제 좀, 철거 좀 신나게 해볼라 그러니까 바로 서렌 치고 도망가네, 이거. 아, 나.